안녕하세요, 별주부입니다. 저는 오늘 모 대학의 약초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 약초원에 방문을 했다가 목향이라는 것을 제가 발견을 해서 오늘은 여러분과 목향에 대해서 소통을 해보고자 합니다. 목향은 성질이 따뜻하기 때문에 소양인한테는 잘 쓰지 않고 몸이 차가운 소음인의 약으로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목향은 소화기 질환에 아주 잘 듣는 그런 약입니다. 능히 체한 것을 풀어주고 소화가 안 되거나 위장이 약한 것을 보해주는 그런 약재죠. 그리고 간으로 들어가서 폐에 문제가 생겼을 때 폐 기능을 좋게 해주는 그런 역할도 합니다. 자, 이렇게 지금 찾아가는 도중에 보니까 여러분 잘 아시는 산사, 고기 먹고 체했을 때 아주 잘 듣는 그런 산사나무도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제가 올려드렸던 꽃사과하고는 종류가 좀 틀린 겁니다. 다음번에 이 육식을 잘 소화시키는 이 산사에 대해서도 여러분과 소통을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얘가 바로 목향입니다. 꼭 줄기하고 잎새는 도라지처럼 생겼고요. 꽃은 이렇게 황국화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여러분 황국화하고 혼동은 하시면 안 됩니다. 이 목향은 뿌리를 약으로 쓰고 있죠. 뿌리를 캐서 쓸어서 말려 가지고 저희가 위장질환이 있을 때 이거를 많이 씁니다. 그런데 이 목향도 독이 있는 청목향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어디 산에서 보시거나 들에서 뭐 자주 만날 기회는 없습니다만 이거 잘못 채취해서 드시면 청목향을 드실 수도 있으니 매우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게 공진단의 대용품으로도 쓰이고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한동안 공진단 열풍이 불었습니다. 그리고 워낙 효과도 좋지만 고가이기 때문에 요즘은 침향이라는 것을 넣어서 침향환이라고 만들어서 이렇게 선전하고 파는 그런 것도 여러분 많이 보실 겁니다. 왜냐하면 사향은 구하기도 힘들고 가격이 워낙 고가입니다. 이 침향은 사향보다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그 침향이 그 사향과 아주 흡사한 유사한 효능을 나타내는 것을 차, 착안을 해서 침향을 넣어서 공진단을 만든 것을 침향환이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판매를 하는 것이죠. 이 사향이 들어가지 않으면 공진단이라고 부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보시면 침향환이라고 해서 판매를 하는 것을 여러분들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침향환마저도 없으면 이 목향을 또 대용품으로 쓴다, 그렇게 또 방약합편의 의서에 적혀져 있습니다. 근데 목향도 그런 비슷한 효능이 있지만 목향을 넣어서 공진단을 만들어 드실 것 같으면 아예 안 드시는 게 낫습니다. 왜냐하면 목향은 워낙 가격도 싼데 거기에 뭐 녹용 또 뭐 당귀, 산수유 이런 <clears throat> 꿀까지 좋은 약재가 들어가는데 목향을 넣으셔서 공진단을 만들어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침향 또 목향이 사향의 대용으로 쓰여서 요즘 아주 열풍을 불고 있는 침향환, 그거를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저렴하게 공급한다는 그런 사실도 함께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제 기회가 되면 공진단에 들어가는 사향 또 침향에 대해서 여러분과 한번 공유를 해볼 예정이고요. 또 공진단을 어떻게 만들어서 어떤 용도로 쓰는지, 침향환은 왜 공진단보다 효과가 적고 왜 가격이 싼지 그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과 한번 소통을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자, 오늘은 이 보기 힘든 목향을 제가 만나서 목향 뿌리를 약으로 쓰는 목향에 대해서 여러분과 소통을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별주부였습니다.